안녕하십니까. 기술사 이재언입니다. 이번 데모 강의에서는 삼상 단락전류를 계산하는 문제를 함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뭐냐 하면 154kV에서 22.9kV로 다운시키는 변압기인데요. 용량이 50MVA이고 삼상 변압기 임피던스가 0.2 PU일 때 2차 측으로 환산한 실제 리액턴스의 값과 정격 운전 중 2차 측에서 삼상 단락전류를 계산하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임피던스가 0.2 PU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단위법으로 얘기한 것이고 퍼센트로 얘기하면 이건 20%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실제 리액턴스 값이라고 하는 것은 옴 단위 리액턴스 값을 계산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계산하려면은 먼저 퍼센트 임피던스라는 게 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20%, 퍼센트로 말할 때는 20%가 되지만은 그걸 단위법으로 말할 때는 PU, 이거는 per unit입니다. UNIT. 로 말할 때는 그냥 0.2가 되죠. 즉, 요 PU 단위에다가 퍼센트로 환산하기 위해서 100을 곱하면 퍼센트가 되는 거고, 이걸 다시 100으로 나눠주면 PU 단위가 되는 거고 그런 겁니다. 조금 올리고요. 자, 그럼 퍼센트 임피던스의 의미. 예를 들어 변압기 정격전압이 아주 작은 걸로 예를 들었어요. 220V, 정격전류가 10A, 그리고 변압기 내부 임피던스가 1옴이면 변압기 내부 유기전력은 이 그림과 같이 230V가 됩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은 자, 여기에 이런 변압기가 있는데 거기에 지금 외부에서 전압이 가해졌어요. 근데 그때 2차 유기기전력이 230V가 됐다고 하면, 그리고 변압기 내부 임피던스가 1옴인데 거기에 22옴의 부하가 걸려 있다고 하면 여긴 몇 암페어가 흐르겠어요? 230V에 1 플러스 22 해가지고 23옴의 임피던스가 걸려 있으니까 23분의 230 해가지고 이건 10암페어가 흐르겠죠. 그래서 여기 10암페어가 흐른다고 써놓은 겁니다. 여기서 요 1옴이라고 하는 것은 변압기 외부에 따로 결선된 무슨 임피던스가 아니라 이 변압기 내부 임피던스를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따로 그려놓은 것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10암페어의 전류가 흐를 때 이 변압기 내부 임피던스에서의 전압 강하는 얼마가 돼요? 그건 1 곱하기 10에서 10V의 전압 강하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10V의 전압 강하는 여기서 발생하니까 여기서 유기된 230V에서 10V를 뺀 나머지 220V만이 부하에 걸리게 될 거예요. 즉 230 마이너스 10 곱하기 1 하면 220V가 되니까 요것이 변압기 2차 측 단자전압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정격전류가 10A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여기 정격전류가 흐를 때 변압기 2차 측 단자전압, 요것이 이 변압기의 정격 전압이 되는 것입니다. 즉 변압기 정격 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변압기 2차에 정격 전류가 흐를 때 2차 측 단자 전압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임피던스 전압이라는 말을 쓰는데 요건 뭐냐 하면 정격 전류에다가 변압기 임피던스를 곱한 겁니다. 즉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정격 전류 10A 곱하기 1옴 하니까 이건 10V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럼 퍼센트 임피던스라는 건 뭐냐? 그거는 정격 전압분의 임피던스 전압을 말합니다. 그거 다 100% 한 거예요. 이 100을 곱하면은 그건 퍼센트 임피던스가 계산되는 거고, 여기서 100을 곱하지 않으면은 그건 PU 단위법으로 계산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격 전압을 EN이라고 하고 정격 전류를 IN이라고 하고 변압기 5옴 단위 임피던스를 Z라고 하게 되면 거기다 100을 곱하게 되면은 220분의, 여기서 지금 정격 전압이 220V라고 그랬으니까요. 그리고 임피던스 전압은 10 곱하기 1이죠. 그래서 10 곱하기 1 곱하기 100% 하게 되면 이것이 4.545%가 됩니다. 좀 올리고요. 자, 이번에는 퍼센트 임피던스 계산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발전기, 변압기, 전선로 등의 전류가 흐르면 자체 임피던스, 그걸 갖다 내부 임피던스라고 하는데요. 그런 자체 임피던스에 의해서 전압 강하가 발생합니다. 이 임피던스를 Z옴, 그리고 정격 전류를 I 암페어, 정격 상전압을 2V, 그리고 선간전압을 V라고 하면 퍼센트 임피던스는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여기서 퍼센트 임피던스 Z equal 상전압분의 정격전류 곱하기 임피던스, 요건 5옴 단위 임피던스죠. 거기다 100을 곱해서 퍼센트로 계산하는 겁니다. 요 분모 분자에다가 2를 한번 더 곱해주면 그거는 2자승분의 2IZ 곱하기 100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분모는 그대로 2볼트의 제곱으로 왔고, 여기서 2I라고 하는 것은 단상 전력이죠. 그래서 단상 전력, 요건 볼트 암페어 단위입니다. 거기에 Z를 곱하고 거기다 100을 곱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전력계통에서 보통 전압은 볼트를 쓰는 게 아니라 KV를 쓰고, 그 다음에 볼트 암페어를 쓰는 게 아니라 KVA를 쓰죠. 그래서 그 단위를 이쪽에서는 전압은 kV 단위로, 그리고 전력 볼트 암페어 단위는 KVA 단위로 바꿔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꿀 때는 요 바꾸기 전이나 바꾼 후나 그 분모 분자의 숫자가 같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게 1000볼트 암페어였다면은 그걸 갖다 이쪽에 오면 그냥 KVA 단위로 쓰면 1이라고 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10의 3승을 곱해가지고 원래대로 1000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볼트 단위를 갖다가 kV 단위로 환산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이것도 1000볼트인데 그건 지금 여기 제곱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100만이 됐어요. 그럼 이쪽에서도 요 숫자가 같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kV 단위를 써놓고 요거 제곱이기 때문에 거기에 10의 6승을 곱해준 겁니다. 거기다 곱하기 100% 한 거. 근데 그렇게 놓고 보니까 여기 10의 3승이 있고 여기 10의 제곱이 있고 여기 10의 6승이 있잖아요. 그걸 다 요거 요렇게 약분해서 계산하면은 분모에 10밖에 안 남죠. 그래서 12자승분의 P1Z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건 단상 1대의 퍼센트 임피던스 계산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분모 분자에다가 3을 곱해줍니다. 우리가 이런 식을 정리할 때는 이렇게 분모 분자에다 같은 수를 곱해주거나 나눠주거나 해서 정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해줘도 그 분수의 값 자체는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3을 곱해주니까 3 곱하기 10 곱하기 2의 제곱분의 3P1의 제곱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3P1Z라고 그대로 갖다 써놓고 그 다음에 요 3을 갖다가 요거하고 합쳐가지고 10 곱하기 가로하고 루트 3의 2의 제곱이라고 써도 되죠. 루트 3의 제곱을 하면 그게 3이 되니까. 그리고 그렇게 썼는데 여기서 3P1이라고 하는 것은 삼상계통에서 단상전력이 3개가 있으면 그것이 삼상전력이 되죠. 그래서 그 P3로 바꿔놓은 거예요. 요 P3 첨자가 붙은 건 삼상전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 분모에서 루트 3 곱하기 2, 즉 루트 3 곱하기 상전압은 선간전압이 되죠. 그래서 그 V자승으로 바꿔 써놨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10V자승분의 P3Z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해 보면은요. 요건 P1이고 즉 단상전력이고 요거는 P3 삼상전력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여기서는 상전압 2의 제곱이었는데 여기서는 선간전압 V의 제곱이 됐습니다. 그래서 단상전력의 경우나 삼상전력의 경우나 그 계산식은 그 형태가 똑같습니다. 단지 여기서는 단상전력이고 여기서는 삼상전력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상전압의 제곱이고 여기서는 선간전압의 제곱이라는 것만 다릅니다. 여기서 지금 계속 삼상전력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피상전력, KVA 단위의 피상전력을 말합니다. 다음에는 실제 리액턴스 값. 자, 그래서 이제 삼상에서 퍼센트 Z equal 10V 자승분의 PZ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2차로 환산한 실제 임피던스 값이 몇 옴인가를 계산해 봐야 되는데, 즉 다시 말해서 요걸 계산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요걸 계산하려면은 퍼센트 Z에다가 10V 자승을 곱해주고 그걸 P로 나눠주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Z equal P분의 퍼센트 Z 곱하기 10 곱하기 V의 자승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변압기가 지금 문제에서 154kV에서 22.9kV로 다운시키는 변압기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2차로 환산한 임피던스를 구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V자승에는 22.9의 제곱을 넣어서 계산을 해야 되죠. 그리고 임피던스가 단위법으로 0.2 PU라고 했으니까 거기다 100을 곱해주어야 그것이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50MVA라고 했으니까 거기에 10의 3승을 곱해줘야 kVA 단위로 환산되겠죠. 그렇게 해서 계산해 보니까 2.097645옴이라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요것이 문제에서 요구한 2차로 환산한 실제 임피던스 값입니다. 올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삼상 단락전류를 계산해 보죠. 삼상전력에서 kVA 단위 P kVA equal 루트 3 곱하기 선간전압 곱하기 I죠. 이건 kVA 단위니까 여기에 역률 코사인 세타를 곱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 킬로와트 단위로 계산한다 그러면 여기다 코사인 세타를 곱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은 kVA 단위로 계산하니까 루트 3 곱하기 VI 하면 됩니다. 그때 이 P를 정격 피상전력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계산한 I는 정격 전류가 되겠죠. 그러니까 정격 전류 I equal 이 P를 루트 3 V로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정격 전류 IN equal 정격 피상전력은 지금 50 곱하기 10의 3승 kVA가 되고 루트 3 곱하기 22.9로 나눠준 겁니다. 그렇게 계산해 보니까 1260.59A가 나왔어요. 그때 단락전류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간단해요. 단락전류 IS equal 정격전류에다가 곱하기 퍼센트 Z분의 100을 해주면 됩니다. 그거 equal 1260.59 곱하기 20분의 100을 한 거죠. 그렇게 되면 6303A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 또 이렇게 계산해도 돼요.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여기서 Z라는 거, 이 Z는 삼상 변압기라고 하더라도 한 상의 임피던스를 말합니다. 이게 삼상 임피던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요 회로 한 상만을 생각하면은 여기가 단락됐을 때 그때는 요 한 상의 임피던스로 여기 걸린 요 상전압을 나눠줘야 되겠죠. 물론 이때 이 선로 임피던스는 무시한 겁니다. 근데 요 상전압은 선간전압을 루트 3으로 나눠줘야 되죠. 그래서 자, 단락전류 IS equal 한 상의 임피던스 Z분의 상전압 2인데 상전압은 22.9kV 곱하기 10의 3승을 루트 3으로 나눠줘야 볼트 단위가 나오죠. 그리고 아까 먼저 계산했던 임피던스는 2.097645옴이라고 그랬어요. 그것이 이제 한 상의 임피던스란 말이죠. 그래서 그거로 2.09764로 나눠주게 되니까 6303A가 돼가지고 여기서 나온 거랑 같이 나왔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를 만난다고 하면 어떻게 계산해도 돼요. 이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